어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입니다. 오늘은 모든 학살러들이 제가 이제 학살러를 이기기 힘든 이유를 알려드릴 거예요. 여기는 학살러고요. 여기는 저고요. 몬스터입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죠. 여기서 제가 있습니다. 제가 몬스터를 잡겠죠, 당연히. 몬스터를 잡는데 그럼 피가 깎입니다. 아니, 근데 피가 깎이면은 꼭 어떻게 하는 건지 찾아와요. 찾아와서 저 자식, 아, 근데 제가 현상금을 안 모으거든요. <laughs> 근데 현상금도 없는 저한테 와가지고 아, 이거 뭐 현상금 없는 거 보니까 약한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나 봐요. 그래서 죽입니다, 저를. 그 와중에 YF는 그 뭐냐, 아, 맞아, 그거다. 천 몇 피인데, 아니 여기 오는 얘들은, 신세계 오는 얘들은 대부분 2000레벨 넘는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만렙이면 뭐하냐. <laughs> 지금 현재 상태에서 HP가 없는데. 그럼 한 번에 팍! 오, 바로 죽죠. 아니, 어디서 나온 거야? 근데 죽으면은 풀피가 됩니다. 아, 꿀이득. 일로 와라. 근데 더 문제, 이놈의 학살러들은 꼭 죽이고 나면 어디로 사라져요. 진짜 어디로 딱 사라져. 아, 열받네. <laughs> 심지어 저는 현상금을 모으지도 않습니다. 아니, 현상금을 안 모으면은 죽여봤자 500밖에 안 들어오는데 왜 죽이는 거야? 심지어 하루에 5번만 죽였었는데 나를 왜 죽이는 거야? <laughs> 근데 그러면 안 보이면은 또 이거 잡고 있자, 몬스터. 또 피어슨을 찾아옵니다. 이거를 반복해요. YF 화나죠? 이 자식, 넌 내가 찾아내고 만다. <laughs> 바로 찾아냅니다. 아, 뭐야, 이 자식이 여기 있었네. 오. <laughs> 근데 YF 복수 방법. 그 학살러가 제재 떠난 줄 알고 아쉬운 대로 몬스터를 잡습니다. 반대로 얘도가 피가 없겠죠. 죽입니다. 또 숨습니다. 숨는 건 잘함. <laughs> 자, 근데 또 죽이고 있습니다. 또 죽입니다. YF는 고통을 100배로 줍니다.
애니멀 시뮬레이터도 그랬어요. 한 명이 저를 죽였습니다. 끝까지 쫓아가요. 죽이려고 막 옵니다. 떠나요. 아니 근데 진짜 그 뭐지? 아무리 천만 현상금이 되면은 그거를 뭐 검을 준다 그러는데 솔직히 유튜브 보니까 장식용이거든요. 그거 왜 가지려고, 왜 죽이려고 하는 거야? 근데 여기서 문제. 또 죽이려면은 싸움 벌어집니다. 아니 그만 죽여! 이러면서 채팅에서 난리 나네요. 이게 뭐지? <laughs> 자기가 먼저 죽여놓고 내가 죽일 때는 또 뭐라 하네. 채팅에 반박합니다. 님이 먼저 죽였잖아요. 그 와중에 할 말 없어서 또 뭐라고 시비를 틉니다. 아니, 어우. 그리고 이제 저를 죽이러 와요. 견문 킵니다. 무장색 킵니다. <laughs> 검으로 이제 얘가 싸우러 들어와요. YF가 이제 피가 없거나 방심했을 때 죽는 거지. 아, 이러면 잘 안 죽거든요. 그러면은 아, 이거 심심했는데 잘 됐구만. 각성. <laughs> 아, 이거 안 되겠어. <laughs> 그러면은 이제 바로 저는 아, 이거 참교육 가볼까? <laughs> 바로 검 들고 열매. 저는 열매 갖다는 잘 안 싸우는 것 같아요. 열매로 싸우면 떡으로 싸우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아니 덤벼봐요 이러면 상대는 용이요. 아, 이거 뭐 또 검? 아, 검? 아, 이거는 이기겠다 이러면서 이제 변신합니다. 뭐가 됐든 간에 용이라고 좀 해주세요. 용을 안 만들었어요. 깜빡하고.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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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장어라 해도 못 믿을 판에 용. 그러면은 이제 아, 나 이거 뭔가 재밌겠는데? 열정이 불타오릅니다. 아, 이거 재밌겠구만. <laughs> 자, 그러면은 심지어 오늘 키오류까지 얻었거든요. 아, 이거 뭐 재밌겠는데? <laughs> 그러면 이제 싸웁니다. 아, 친구야, 아, 내가 좀 봐줄 테니까 실제로 이런 말 안 하지만 솔직히 너무 약해서 재미는 없어요. 근데 아, 현상금 좀 채워보자. 그럼 팍 파다닥 타다닥 타닥 탁 헛짜다야 헛짜 용을 썰어버립니다. 용 바로 반피되죠? 실제로 이러지 않은데 시비 걸는 <laughs> 학살러들이 대부분 저랩이에요. 여러분도 이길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또 화내. 아니, 지가 싸우자 해놓고 왜 화내는 거야? 뭐 아무튼 여기까지. 그리고 해왕류 아시죠 다들? 아, 이제 뭐 해왕류 잡을 때 파도 치는 거? 저는 배를 쓰기 때문에 파도 치면은 아, 이건 좀 <laughs> 이건 좀 이건 좀 아! 이러기 때문에 아, 파도 이거 5번데? <laughs> 뭐 엘리를 했지만 배는 부셔지잖아요. 아, 그러면 이제 채팅에 부탁을 합니다. 파도 안 써주시면 안 될까요? 그러면은 친절하신 분들은 아, 네 이러시고. 근데 또 다른 문제, 여기서 배를 부시는 자가 나타납니다. 아, 뭐야, 이거 배를 사용하는 사람이 있네. 부셔버려야지. 아니, 그러면은 이제 저는 어떡하겠습니까? 배가 부셔지게 생겼는데 이거 뭐 방법이 없잖아요. 아, 안되겠다, 없애버리자 <laughs> 이러고 싶지만 근데 저는 모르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말했죠? 방심하고 있을 때는 죽을 수밖에 없다고. 해왕류를 열심히 잡고 있는데 배를 부숴요. 이제 화가 납니다. 하, 이 자식. <laughs> 근데 더 열받는 거, 엘리라 죽이지 못해요. 푸는 순간 배는 부셔집니다. 아, 열받네. 이것보다 더 짜증나는 게 있죠. 당연히 몬스터를 잡으면 피가 깎이기 마련입니다. 피 깎였습니다. 빨리 배로 옮겨야 돼요. 배로 타야 돼요. 뭐가 됐든 간에 배로 갑시다. 배를 타야 돼요. 타려고 옵니다. 그 와중에 뺏어갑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모든 술래와 코빵? 아무튼간에. 아, 이건 또 뭐야. <laughs> 쟤 뭐지? 근데 이런 사람들 더 손해인 게, 제가 이래서 죽잖아요? 이거 아무튼간에 이거 재배예요. 그러면은 진짜 소환을 합니다. 샤랄라. 바로 컷.
아니 이러는데 왜? 이해가 안 되죠 여러분도? 아무튼 여기까지. 아 맞다. 그리고 이제 학살러들을 피해서 저를 도와주시겠다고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채팅창을 좀 봐주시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제가 이제 저 학살러들을 죽이고 그리고 또 와둥이 여러분들 뭐 이제 학살러들을 피해서 좀 도와드리려고 하기 위해서 와둥이 분들께 좀 부탁을 드려서 대련을 하거든요. 그것도 이제 저랩이 아닌 고수분들. 근데 이제 이거를 착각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배틀을 하고 있습니다. 배틀을 투닥투닥투닥투닥 하고 있는데 또 다른 와둥이 분들이 따라란 따라란 <laughs> 엄청 들어오셔요 갑자기. 뭐지? <laughs> 제가 들어가는 서버는 가끔씩 가다 보면은 절반 이상의 와둥이 분들이에요. 그래가지고 아 뭐야 YF님 당하시는 거야? 아 잠깐만 이러시면서 저를 도와주시더라고요. 근데 도와주시는 건 감사드립니다. 근데 아 이제 여기서 제가 저분께 다른 와둥이 분들께 도와달라고 부탁을 했는데 오히려 저는 공격을 못하고 이분들이 나서셔서 파다다다닥 공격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분 나오는 족족 죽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채팅창에 또 써요. 아, 그 뭐지? 같이 이제 저 도와주기로 하신 분이어가지고 안 죽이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는데 그럼 이제 <laughs> 다 당황하죠. 아 맞다. 이러면서 이제 다 당황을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채팅창을 보고 이제 저를 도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웬만해선 이기는데 제가 이제 어제 이런 일이 있었어요. 전사를 뽑으면은 제가 와동이분들께 나눠드리는 거 알죠? 근데 용이 또 나타납니다. 저 죽이러 와요. 근데 여기서 제가 싸우죠. 와둥이분께 드리려 했던 열매가 없어집니다. 일단 피해줘요. 아 이거 뭐 그래 내가 참자고 피해주는데 쫓아옵니다. 죽이러 와요. 죽어요. 그러면 이제 채팅창에 와동이분께 드리려 하던 열매가 사라졌죠?
YF는 열받습니다. 아, 나, <laughs> 아, 열받네. 이것도 별거 아닐 것 같은데 데미지 보니까 별거 아닐 것 같은데 덤벼 이러면은 얘도 당황하죠. 아무리 때려도 안 죽습니다. 저가 옵니다. 죽여요. 파바바바바. 아, 마침 킹레거시 켜놔서 좋은데? <laughs> 자, 이런 소리. 아, 뭐야, 갔네. <laughs> 하나만 더 때려주지. 아무튼 아, 데미지 귀엽네. <laughs> 이런 데미지 갖다가 날 죽일라 했냐? 어이, 만렙을 뭘로 보는 거야. <laughs> 오! 죽이러 가는 순간 떠납니다. 우와. 어, 어, 열받네. 그러면은 와둥이 1, 와둥이 2, 와둥이 3, 와둥이 4 오십니다. YF님 무슨 일이에요? YF님 무슨 일이에요? YF님 무슨 일이에요? 이렇게 다 물어보세요. 그러면은 아, 와둥이 뭐가 들라던 열매를, 전설 열매를 이제 누가 뺏어갔어요. 이러니까 갑자기 다들 저보다 그 서버에 있던 와둥이 분들이 저보다 더 극대노하셔요. 그러면은 오, 오, 저는 이제 화난 게 가라앉습니다. 왜냐, 이거 맞나? <laughs> 그러면은 이제 와둥이 분들께서 이제 아, 뭐 그런 애가 다 있지? 아, 열받네 하면서 이게 와둥이 분들 열매든 제 열매든 <laughs> 그런 거 상관없이 이제 와둥이 분 여기서 이제 극대노 하시는 와둥이 분들은 한 번씩 다 열매가 뺏겨 보신 적이 있는 분들이세요. 그러니까 다 화가 나셔. 그러니까 이제 화를 다 내시고 제가 이제 일단 기다립니다. 아무튼간에 제가 그 말을 해서 이 일이 벌어난 거잖아요. 기다립니다. 현실에선 유튜브로도 딱 기다립니다. 그러면은 채팅을 계속 확인해요. 그러다가 이제 채팅이 딱 뜹니다. YF님 그 사람 닉네임 뭐예요? 이러시는데 그걸 기억할 수가 있나? <laughs> 아무튼간에 일단은 뭐 어떻게든 생각해서 말씀드립니다. 전체 게임을 나가요. 전체 게임을 나가고 알아보니까 신고하러 가셨던 거임. 오! 뭐지? <laughs> 상상도 못한 전개. <laughs> 아무튼 여기까지. 와봐.